구강검진표 내일까지 안 가져오면은 내가 이빨 다 뽑아. 아!
안 됩니다.
자, 수업 끝!
아이 진짜 치과 가기 싫은데.
아, 구강검진 안 받을 수 있었는데. 아!
얘들아! 우리 다 같이 홍패 치과 갈까?
치과?
응.
가야 돼?
응.
도저히 안 되겠다. 나는 집에 먼저 들어가 볼게.
야! 뭐 하는 거야?
야, 이거 너! 야, 걱정하지 마.
네, 들어오세요.
들어가시죠. 친구들, 이따 보자고. 기억해줘! 가자.
친구 오늘 진짜 멋있다.
웬일이래? 야, 근데 다음은 누구지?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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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야채!
잠깐, 잠깐. 잠깐만!
아, 무슨 일이십니까?
충치가 5개나 있어. 대수술이야, 대수술! 여기 3개, 여기 2개이기 때문에 양쪽에 한 방씩. 자, 갑니다. 잠깐. 오케이, 됐어. 이런 마취 주사가 새버렸네. 미안하다. 마취액이 많이 남았으니까 자, 입 벌려볼까? 이제 제대로 가자고.
선생님! 저는 마취약 될 필요 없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마취 주사를 안 맞고 지금 치아를 뽑겠다는 거야?
그렇습니다.
됐어. 아, 좋았어. 아, 이 녀석들 때문에 고생했구만. 자, 이제 학생, 이제 집에 가. 잠깐만. 무슨 일이야? 학생! 어! 하! 차! 아! 학생 일어나! 간호사! 아, 내 눈!
기억해줘!
자, 다음 환자는
저리 가! 자, 이거 내려. 아. 자, 다음 환자 이제 내가 직접 부르겠어. 아, 그래, 여기 이름 있네. 자, 해리! 해리 학생 들어오세요.
들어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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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아! 따봉! 야! 우리 간호사를 기절시켜! 가서 잡아와! 빨리! 자, 금방 끝나. 아이 볼까? 오케이, 간다!
아이, 진짜. 그 무슨 이상한 소리를.
왜요?
내가 집중이 안 돼. 그 소리 내지 마.
네.
한 번 더.
네.
자, 간다. 아! 아!
아!
12 seconds later.
아! 아, 됐다.
벌써 끝났어요?
그럼 충치는 원래 뽑으면 하나도 안 아픈 거야. 자, 이제 가.
와, 하나도 안 아프네.
그래, 다음에 또 오라고.
안녕히 계세요.
아, 그래, 그래.
<laughs>
아우, 힘들어. 근데 이게 썩은 이빨이 왜 이렇게 하얗지? 잠깐만. 왼쪽이 썩은 이였는데 오른쪽 걸 뽑아버렸잖아. 그럼 이거 생이야. 어떡하지? 간호사. 자, 어디 보자. 이제 두 명밖에 안 남았구만. 그거 봐, 별로 안 아프지 않아도.
네, 하나도 안 아파요.
그래, 그 아까 그 해리는 저기 괜찮아?
네.
그래. 그러면 다음에 이제 둘밖에 안 남았으니까 밀가루 같은 저 친구랑. 오케이. 그러면은 심각한 애가 저기 홍시. 아이 그래, 안 무서워.
야, 안 아파.
저 친구들 다 했잖아. 홍시부터 할 테니까 가서 앉아 있어. 선생님 잠깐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하나도 안 무서워.
왜 나야? 아, 맞다. 선생님 지금 화장실 갔다고 하셨지?
그게 왜?
아, 아니야. 내가 생각이 있어서 그래. 너무 덥지? 어, 무서워. 숨겨, 숨겨. 숨겨, 숨겨.
아이고 아이고, 미안 미안. 선생님이 화장실 갔다 와가지고.
아, 괜찮아요.
오늘 진료가 많아요, 진료가. 자, 그럼 볼까?
네.
아, 그러고 보니까 하나도 이제 안 무서워하네.
그럼요. 이게 뭐가 무섭다고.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이거 다 어디 갔어? 간호사!
간호사!
이거 내 거 다 도구 어디 갔어? 하나도 없잖아. 하나도 없을 줄 알았지? 자,
야, 내가 도구가 없다고 해서 못 뽑는, 충치를 못 뽑는 의사가 아니에요!
간호사 잡아! 잡아! 아, 나 정말 어떻게 제대로 된 애들이 안 나와. 아니, 이 친구는 하나도 안 무서워하는데? 아주 의젓해.
뭐 충치 정도는 제가 집에서 혼자 많이 뽑아요.
집에서 그 썩은 이를 직접 뽑는다는 얘기야?
네.
저기 학생, 사실 내가 지금 썩은 이가 한 10개 있거든? 근데 내가 치과가 너무 무서워서 아직도 못 빼고 있어. 나 좀 빼줄 수 있을까?
아, 썩은 이 있으시구나.
한 10개가 넘을지도 몰라!
그럼 여기 한번 누워보세요.
아, 그럴까? 여기 누우면 될까?
네. 선생님, 아 해보세요.
아, 그럴까?
어허, 크게 크게 해야지. 아, 그래, 알겠어, 알겠어.
뭐야 이거. 아, 잘못 뽑았. 애들 볼게 해보세요.
아, 힘들었다.
다 끝났어요.
예. 아마 잠깐만 소독해야지. 아이. 자, 그러면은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진료비는 안 받을게요, 내가.
조금 이상하긴 한데 어디 볼까? 근데 이게 뭐야?
얘들아, 튀어!
왜? 왜? 빨리! 야, 빨리 가! 가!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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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니, 내 인터를 어디 갔어? 이리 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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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아! 따봉! 야! 우리 간호사를 기절시켜! 가서 잡아와! 빨리!